오늘은요, 주택지로 진짜인 땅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상주시 화산동 남향 자연녹지지역, 면적은 680평, 그리고 토목공사 완료. 이미 지번까지 부여받은 완벽한 전원주택 신축 부지입니다. 지금은 잡풀이 좀 올라왔어요. 근데 그건 자연이 숨쉬고 있다는 증거 아닙니까?
드론으로 해야 되지.
풀 뽑고 나면 내 집 바로 올리기 모드 들어갑니다. 위치는요, 상주 공설운동장 동쪽, 시내랑 진짜 가까워요. 토목 끝, 지번 부여, 진입로 확보. 여러분은 건축만 하시면 됩니다. 말 그대로 건축 직전 급매. 가격은요, 9천만원. 이 땅 어떤 분께 추천드리냐면요, 이제는 진짜 전원주택 짓고 살고 싶다 하시는 분, 텃밭도 가꾸고 커피 한잔 마시며 여유롭게 살고 싶다 하시는 분, 투자용으로 딱 괜찮은 자리 없을까 찾는 분까지 전원주택이든 세컨하우스든 여기서 시작하시면 개발 스트레스 제로입니다. 매매가 9천만원 급매. 땅 찾을 땐 검색보다 전화가 빠릅니다. 감사합니다.